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오 절부터 사십일 절입니다. 누가 묻기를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며 어떠한 몸으로 오느냐 하리니, 어리석은 자여, 네가 뿌리는 씨가 죽지 아니하면 살아나지 못하겠고, 또 네가 뿌리는 것은 장래의 형체를 뿌리는 것이 아니요 다만 밀이나 다른 것의 알갱이 뿐이로되, 하나님이 그 뜻대로 그에게 형체를 주시되 각 종자에게 그 형체를 주시느니라. 육체는 다 같은 육체가 아니니 하나는 사람의 육체요, 하나는 짐승의 육체요, 하나는 새의 육체요, 하나는 물고기의 육체라. 하늘에 속한 형체도 있고 땅에 속한 형체도 있으나 하늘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고 땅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으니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며 별의 영광도 다른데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르도다. 아멘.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요, 절대적인 은혜입니다. 왜 위로부터 주시는 은혜일 수밖에 없냐면, 성령님이 우리 마음 가운데 오셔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는 순간부터 우리는 그냥 부활이 믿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활은 설명한다고, 그 부활을 논리적으로 이해한다고 변증을 해준다고 믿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리, 아무리 기가 막힌 신학자가, 아무리 기가 막힌 목회자가 그 부활에 대한 논증을 기가 막히게 한다고 할지라도 믿음이 없다면 그 부활을 인정할 수 없는 거죠. 반대로 얘기하면 부활은요, 성령님이 내 안에 오시면 그 어떠한 논리적이지 않은 말일지라도 당연히 믿어지는 복음의 결과일 수밖에 없는 거죠. 어. 근데 예수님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사람은 부활을 이해할 수 없어요. 그래서 삼십오 절 봅시다. 누가 묻기를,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하더라는 거죠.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며 어떠한 몸으로 오느냐 하리니. 어떻게 죽은 자가 살아날 수 있어요? 그러면 죽었다 살아나면 무슨 몸을 가지고 오는 거예요? 다 썩어서 없어졌잖아요. 근데 뭐 무슨 새로운 몸을 어, 받아가지고 다시 태어날 수 있단 말입니까? 라고 부활을 믿지 못하는 자들이 그렇게 묻더라는 거죠. 예수님 시대에도 이렇게 부활을 믿지 못하는 대표적인 사람들이 누구였습니까? 사두개인들이었죠. 그래서 사두개인들이 예수님을 찾아와가지고 뭐라고 얘기냐면, 그, 어, 한 여자가 있는데 일곱 형제를 뒀는데 남, 첫째 큰아들하고 결혼했는데 큰아들이 갑자기 죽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둘째 동생이 그 형수를 취해가지고 그 형사 취수법이라고 있죠. 그, 그래가지고 그 아이를 낳으려고 했는데 아, 둘째도 죽었어요.
아이를 낳지 못하고, 그 셋째도 넷째도 그래가지고 일곱째까지 그 형수를 취했는데 아무도 아이를 낳지 못하고 죽었는데, 그럼 천국이 있다면, 부활이 있다면 나중에 이 형수는 나중에 천국 가면은 누구의 부인이 되겠습니까? 라고 사두개인이 말도 안 되는 질문을 한 거예요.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어, 천국은 장가도 가고 시집도 가는 곳이 아니고 거기는 영적인 의미의 삶이며, 이렇게 예수님이 해석을 해주셨습니다. 예수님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사람은요, 부활이 어떻게 구성이 되는지를 이해할 수 없는 거예요. 죽어서 육체가 썩어지고 없어지면 영혼이 있더라도 살아날 수 없지 않느냐. 그리고 부활이 있다 할지라도 이전의 몸이 없어졌는데 새로운 몸으로 부활했으면 그 이전 몸과 새로운 몸은 다른 몸인데 그럼 다른 사람이지 않느냐. 뭐 이런 식의 논리를 펼치는 거죠. 실제로 지금 제가 방금 얘기했던 것이요, 불연속성, 부활의 불연속성을 주장하는 철학, 신학이 지금도 존재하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삼십육 절에 바울이 대답을 합니다. 그런 질문을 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뭐라고 대답하면 제일 먼저 어리석은 자여 라고 얘기해요. 어리석은 자. 부활을 믿지 못하는 것 자체가 어리석다고 얘기하고, 그 다음에 바울이 그들의 허를 찌르는 전혀 다른, 그들의 생각과 그들의 논리와는 전혀 다른 성경적인 논리로 부활이 없다고 하는 자들의 말을 반박하고 있습니다. 그게 삼십육 절입니다. 삼십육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의 설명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어리석은 자여, 네가 뿌리는 씨가 죽지 아니하면 살아나지 못했고, 못하겠고, 또 네가 뿌리는 것은 장래의 형체를 뿌리는 것이 아니요 다만 밀이나 다른 것의 알갱이 뿐이로되. 뭐냐면 바울은 우리의 육체가 죽어야 다시 살아날 수 있는 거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연 현상을 한번 봐라. 씨가, 밀이나 이 알갱이나 이런 씨가 땅속에 묻혀서 죽은 것처럼 보이지. 사람도 죽으면 어떻게 돼요? 땅에 묻지 않습니까? 그 마치 씨가 뿌려진 것처럼 그렇게 땅에 묻으면 죽은 것처럼 보이지. 그런데 그게 씨가 원래 그렇게 땅에 묻혀서 죽어야, 원래의 씨는 어떻게 돼요? 죽는 거나 마찬가지죠. 죽어야 거기서 새로운 형태로 살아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연 현상을 보면서 그걸 모르겠니? 라고 사도 바울이 답변을 해주는 겁니다. 우리의 육의 몸이 이 씨의 형태로 죽어서 묻혀야 신령한 몸으로 다시 생명이 태어난 것처럼 그렇게 생명이 태어날 수 있는 걸 안다라고 설명을 해주는 거죠. 창조세계의 자연현상을 예로 들면서 부활이 없다고 말하는 자들의 논리를 깨뜨리고 있는 겁니다. 물론 사도 바울이 이렇게 아주 기가 막힌 창조세계의 원리로 논리를 깨뜨렸다고 할지라도 그들이 믿음이 없으면 믿어요, 못 믿어요? 못 믿죠. 그건 당연히.
그러나 사도 바울은 최선을 다해서 그들의 논리를 깨트리려고 합니다. 보잘것없는 육의 몸인 이 씨가 땅에 묻혀서 죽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씨가 죽어야, 희생을 해야 땅에서 자, 다시 자라나서 아름다운 꽃이 피고 풍성한 열매를 맺는 것처럼 연약한 육의 몸이 죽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죽음을 통해서 다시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영의 몸으로 살아날 것을 기대하고 실제로 그렇게 살아나는 것이 부활이다. 그를 기대하는 사람이 부활을 믿는 사람이다 라고 말하는 거죠. 이 헬라 철학, 제가 어, 그 음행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요, 헬라 철학에 심취된 이 고린도 교인들한테는요, 썩어버린 몸이 다시 이 살과 뼈를 이루어서 생기를 되찾는 구약시대 그 에스겔의 환상처럼 그렇게 다시 회복된다? 이 고린도 교인들한테는 상상할 수 없는 이야기예요. 헬라인들한테는. 근데 바울은 그들의 지혜의 한계가 어리석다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이 땅에 뿌려진 씨를 전혀 다른 영적인 모습으로 살아나게 만드시는 그 능력 있는 하나님을 설명하는 거예요. 이 얘기는요, 예수님의 비유를 통해서 먼저 말씀하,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을 한번 펴, 펴봅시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죽어야 많은 열매를 맺죠. 죽어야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이 능, 이 그 죽음과 부활의 원리, 그 원리를 예수님이 직접 몸으로 실천하고 가신 겁니다. 삼십팔 절부터의 설명은 이런 거예요. 삼십팔 절, 삼십구 절, 사십 절, 사십일 절까지의 말씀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거예요. 하나님은 창조 때부터 모든 만물에 각각 다른 형체, 즉 다른 몸을 주신 거예요. 그리고 다른 영광, 이 영광이라는 것은 그 몸에 걸맞는 지위를 부여하셨다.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원어의 해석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몸을 지으시고 그 몸에, 그 몸에 걸맞는 영광, 그 몸에 걸맞는 지위를 두신 것. 그래서 하나님께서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실 수 있는 것은 그런 몸을 주시고 그런 지위를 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충분히 다시 살리실 수 있는 분이다. 이게 바울의 답변인 거예요. 그래서 창조의 원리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합니다. 삼십구 절에 모든 피조물들의 육체는 다양한 육적 지위를 가지고 있어요. 사람의 육체와 짐승의 육체와 새의 육체와 물고기의 육체가 각각 종류별로 다르죠. 그러니 하나님이 진화가 아니고 창조로 우리를 만드셨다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늘에 속한 몸이 있고 땅에 속한 몸이 있고 하늘에 속한 것의 지위가 있고 땅에 속한 것의 지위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동물이나 우리나 원숭이나 우리나 이 디엔에이 염기 서열로 보면 그닥 그렇게 차이가 없어요. 비슷해요. 한 구십 퍼센트 정도.
그런데 그러면은 동물이나 우리나 똑같이 진화된 존재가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은 거예요. 우리 인간에게는 뭐요? 인간에게 속한 몸과 인간에게 속한 또 다른 지위를 부여해 주셨어요. 인간으로서의 영광을 부여해 주셨단 말이에요. 염기서열이 비슷하다 할지라도 동물과는 차원이 틀린 거예요. 포유류 같은 동물과 또 물고기와는 새와는 그 존재적 차이가 또 틀린 거예요. 심지어는 해와, 해의 지위가 다르고 별의 지위가 다르고 달의 지위가 다르고 그 별마다의 각각의 지위가 다른 것처럼 하나님께서 각기 각 특성대로 창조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늘에 속한 몸이에요. 하늘에 속한 몸이기 때문에 충분히 하늘에 속한 지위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늘에 속한 지위에 걸맞는 새 몸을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분이다. 사도 바울이 이제 부활을 계속 설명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각자 다른 생명과 그 생명에 걸맞는 육체를 주시고 그 육체에 따라 다른 지위를 주셨다는 사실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게 하나님의 주권적 일하심의 결과이기 때문에 그 주권적 일하심으로 우리를 부활시키신다. 이걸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내일, 아니 내일 토요일이니까 다음 주에, 다음 주 월요일 날 말씀드리겠지만 이 땅을 그렇게 지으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 인간의 몸을 사십사 절을 봅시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다음 주에 읽을 본문이지만 사십사 절 같이 읽어봅시다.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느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우리가 썩어 죽어지면 없어지는 게 아니라 영의 몸이 새로 준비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걸 믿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바는 또 다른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아, 그래, 하나님이 그렇게 씨가 뿌려지는 것처럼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야 열매를 맺는구나 라는 그 원리를 통해서 제가 깨달은 바가 뭐냐면, 예수님께서 죽지 않으면 살 수 없는 그 원리를 당신의 삶에서 적용하실 거예요. 그게 뭘까요? 대표적인 예가 십자가예요. 우리 삶에 십자가를 적용하고 가셨다고요. 죽지 않으면 살아날 수 없는 원리이죠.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의 말씀에 우리도 그렇게 됐어요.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옛 율법의 사고방식에 대해서 죽었기 때문에 이는 하나님에 대해서 다시 살려 하심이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십자가에 못 박혀 내 자아도 죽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거예요. 내 안에서도 이미 죽음과 부활의 원리가 적용된 거예요. 지금 나는 그냥 예수 믿기 전이나 예수 믿은 후나 똑같은 몸을 입고 살지만 사실은 내 안에 있는 이 영, 내 안에 있는 이 마음은 이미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그 죽음과 부활의 원리를 지금 경험하고 사는 자다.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죄에 대해서 죽어야 선에 대해서 다시 살 수 있는 거예요. 이게요, 우리의 신앙의 모든 신앙에 적용이 되더라고요. 죽어야 사는 것. 내가 죽어야 가족들이 살고 다른 사람이 살아요. 여기서 죽는다는 것은 정말 죽는다는 얘기가 아니라 내 이 분노와 내 자아가 죽어야 돼요. 내 이 분노가 죽어야 화평함이 살아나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서 죽어야 될 것이 죽지 않으면 부활할 수 없고 살아날 수 없다는 원리를 여러분 우리 삶에서 깨닫고 살잖아요. 하나님의 이 죽음과 부활의 원리를 우리 삶에서 경험하고 배우고 가는 거예요. 신앙생활이라는 것이. 누군가 죽지 않으면, 우리의 자아가 죽지 않으면 살아날 수 없고 부활할 수 없는 것을 깨닫는 게 신앙인 거예요. 여러분, 순종 하나만 이야기하고 마칩시다. 순종이 뭐예요? 순종. 내 안에 원래 가지고 있었던 생각, 내 가치관, 이걸 뭐 하는 거예요? 죽이는 거예요. 그게 죽어야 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아, 하나님 그럴 수, 이거 당연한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해야 되는 거 맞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엉뚱하게 내 생각과 내 방법과 전혀 다른 방식으로 나에게 요구할 때 나는 이해할 수 없고 내가 받아들일 수 없지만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니 가보겠습니다 라고 내 뜻을 죽이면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잖아요. 이걸 순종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 순종을 가장 먼저 성취하시고 가신 분이 누구셔요? 예수님이시잖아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밤새, 밤새도록 기도했다는 건 뭘 의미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냥 하나님이 십자가 져, 예, 가겠습니다 라고 했으면 오 초도 안 걸렸어요. 그런데 밤새도록 기도했다는 건 뭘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꼭 이거를 져야만 되겠습니까? 꼭 이걸 해야 되겠습니까? 심지어는 그 연약한 졸고 있는 제자들까지 불러 모아가지고 나를 위해서 좀 기도해달라 하고, 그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때까지, 이 땀방울이 핏방울이 됐다는 것은 모세혈관이 다 터졌다는 거예요. 얼마나 고민했으면, 얼마나 괴로워했으면. 그런데 마지막에 뭐라고 예수님 말씀하셔요?
하나님께서 주신 잔을 내가 받겠다고 말하잖아요. 결국 자, 예수님 그 육신의 뜻을 내려놓고 죽이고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순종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늘 죽어야 돼요. 죽어야 사는 인생임을 배우는 거예요. 오늘도 이렇게 기도합시다. 우리의 죄성이 죽고 성령님과 동행하는 순종의 삶으로 부활하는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시고.